안녕하십니까, 나루예 박근입니다. 야, 정말 그 개인 유튜브를 오랜만에 지금 촬영하는 것 같아요. 아, 알고도 계시겠지만 다사다난했죠. 예, 많은 일들과 또 해결을 위해서 어, 고군분투한다고 어, 한동안 제 유튜브 촬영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오늘은 모처럼 시간을 한번 내봤습니다. 자, 그 오늘 그 저희가 그 소개할 제품은요, 마니아 분들께서 가장 많이 그 필요로 하시다고 말씀을 하셨던 부분이라서 제가 지금 나루예를 끌어가면서 제일 처음 이제 신제품을 만들게 된 거예요. 수건걸이. 네, 수건걸이고요. 그리고 수건걸이와 함께 콤비네이션으로 이렇게 해서 뜰채걸이, 뜰채를 걸고 여기에 이제 수건을 걸어서 어, 체결을 할 수 있는, 어, 날리지 않도록 이렇게 잡아줄 수 있는 어, 요 제품을 이제 그 첫 신상으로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기획을 하게 된 의도가요, 종전에 보면 어, 저희가 이 뜰채걸이 같은 경우도 예, 앞에서 이제 단독으로 가고, 어, 수건걸이 같은 경우는 칠십이나 육십오, 육십팔 포지션 같은 경우는 예, 서스로 요렇게 해서 스프링 튕겨서 음, 그런 식으로 진행을 했었는데, 색 서스라는 소재 자체가 이제 그 이 마킹이 안 되죠. 아, 아노다이징이라는 이 칠이 안 돼요. 음, 그래서 이번에 그 알루미늄으로 해서 어, 나름 심플하면서도 가볍고 이렇게 이쁘게 저희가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어, 수건걸이를 쓰면서 음, 뜰채 같이 예, 활용할 수 있는, 그리고 어, 길이를 이렇게 조절을 어, 요걸로 길이를 이렇게 조절해서 내가 원하는 포지션으로 어, 신체에 맞게끔, 체형에 맞게끔 이렇게 어, 저희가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그래서 요 같은 경우도 이제 각도가 이렇게 조절이 되고요. 장착된 모습을 보시면 자, 요렇게 나왔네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걸쇠로 이 저 볼트로 이렇게 바람에도 날리지 않도록, 날려서 날아가지 않도록 음, 요렇게 잡아붙고, 여기에 이제 보통 물컵들 요렇게 이제 장착을 하시면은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제 손을 닦고, 아, 저, 저, 소, 손을, 어, 물에 이렇게 닦고 이제 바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고, 뜰채도 여기서 바로 고기 들어갈 수 있도록, 어, 이렇게 저희가 포지션을 기본적으로는 만들어 봤는데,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조금 응용을 하고 싶었던 게, 얘를 보면 저희가 이제 길이 조절이 되니까요. 어, 길이가 이렇게 볼트를 살짝 푸시면은, 음, 요걸 살짝 풀면 길이가 조절이 돼요. 예. 그래서 이렇게 길이를 원하시는 만큼 이렇게 빼시고요. 어, 경첩에, 음, 이러겠지. 생각보다 여기에서 이렇게 닦으시는 분들도 많아요. 어, 이렇게 해서 뜰채도, 어, 또 안에서 딱 바로 그냥 끝박 잡고 손물 닦고, 어, 바로 이렇게 할 수 있도록. 골드, 레드 요 조합이고, 콤비네이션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어떻게 보면 참 첫 이제 그 신상을 저희가 어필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마니아 분들이 좀 이쁜 이름 하나 잘 지어주시면 이쁘게 잘 입혀서 많은 분들께 이제 선보일 수 있도록 저희가 그렇게 성명불상의 뜰채걸이, 어, 겸 수건걸이, 어, 그 이렇게 실사용을 또 한번 해보면서요. 음, 낚시를 또 한번 해볼게요. 해보... 동계의 아마 꽃이 될 아이템이죠. 가벼움의 끝판왕 전설의 글루텐. 요거 단품 가지고요. 음, 한번 낚시도 한번 또 진행을 해볼게요. 또 찌올림이 좀 이쁘게 나오나 또 한번 보고, 또 채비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이오칸 정도로 가지고 놀아도 재미있는 낚시 되니까 하고, 이제 어, 설기형 가벼운 또 글루텐, 바닐라 계열의 글루텐 요렇게 준비하고, 자, 이제 찌는 카본, 이제 요 빨간 모악이 이제 solid죠. 어, 크리스탈 solid. 얘 한번 가볼게요. 이 녀석의 또 특징이 예민함이니까, 어, 예민함이 얼마나 또 표현을 해주는지, 어, 요거 일단은 삼 점 이 정도로 한번 해볼게요. 어. 나노 너무나 잘하시는 채비 강선의 합사. 어, 하단도 지금, 어, 삼 스타트 했습니다. 삼, 캡 포함 사 해서, 어, 하단으로 좀 내릴 수 있도록 일짜리 지금 이쪽에 꽂혀 있고요. 어, 이렇게 이제 올 하우스 저도 첫 낚시네요. 진작에 조금 해보고 싶었는데 지난주부터 이제 그 고기 들어가고 여기 정리하고 하면서 아, 시간을 한번 내보고 싶었는데, 어, 짬이 안 나서 오늘 요렇게 우리 천 팀장님의 억압에 의해서 아유, 바나나 우유도 맛있고 손맛도 좋고. 여기는 어디? 본죽낚시터. 이 지금 수건걸이에 대한 게 어, 일 차로 예전에 서스로 해서 나왔었다가 어, 그 이후에 이게 계속적으로 진행이 안 됐었어요. 음, 그래서 그거에 대한 문의들이 상당히 많으셨거든요. 제품을 개발하고 생산하는 데 있어서 유저들이 원하는 거를, 니즈를 찾아서 가야 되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제일 첫 번째로 어, 신상을 어, 수건걸이 겸 뜰채를 만들게 됐죠. 어, 그리고 음, 제품을 만들 때 좀 중점적으로 제가 잡은 포커스가 뭐냐면, 타사 제품들을 좀 보면 좀 무겁다는 느낌이 들었었어요, 저는. 음, 그런 의견들도 어, 많이 제가 피드백을 받았었고, 그래서 어, 저는 나루예가 그랬으면 좋겠어요. 딱 필요한 것만 하되 좀 가볍고 이제 편리성. 어, 왜냐면은 이거 우리 찐빵이라고 표현하잖아요. 사실 그 여름에 땀 삐질삐질 흘리고 되게 힘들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인 포지션이 좀 가벼워지고 라이트해지면서 음, 그냥 편했으면 좋겠어. 그래서 저희 거 같은 경우 지금 무게도 상당히 가볍잖아요. 음, 서스 넣지 않고 어, 알루미늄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무게감을 아주 가볍게, 거기에 중점을 저희는 뒀죠. 그 전체적인 포지션 자체가 느긋하게 요런 기다리는 낚시에서 조금은 전투 모드의 이런 낚시로 많이 이제 그 패러다임이 바뀌어가고 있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 하지만 종전에 조금 느긋함을 가지면서 요렇게 손, 요쪽에서 손 닦고 종전의 포지션으로 하시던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그 두 니즈를 어, 함께 좀 풀 수 있는 거를 어, 키포인트로 좀 잡았었지. 음. 그건 아니지. 올려야지. 그렇지. 좀 더. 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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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봐라. 올리자, 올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아. <laughs> 못 기다리겠어. <laughs> 자, 요렇게 수건 다 딱 걸 수 있고. 아, 요거 진짜 편한 것 같은데, 나는. 종전에는 여기에다가나 여기 이제 바늘을 요렇게 빼서 걸었었는데, 이거 바로 딱 걸 수 있으니까 편하네요.
<laughs> 아, 얘들 진짜 골 때린다. 엄마나 엄마나 사이즈 더 크다. 와 와 와 와 와 와. 아, 얘 웃긴다. 나랑 신, 어? 신경전 했어. 엄마나 엄마나 엄마나. 자, 뜰채를 <coughs> 자, 요 상황에서 쭉 당기고, 자, 요 상태에서, 아우, 야, 괜찮다 진짜 이거 포지션. 어? 너 팀 괜찮지 않아? 야, 좋았어. 아우, 아이고 이뻐. 깨끗하다 아주. 아우, 너무 이쁘다. 자, 아우 편하다. 이거 되게 편하다. 싹 해서 탁. 야, 이거 괜찮네. 수건 딱 닦고. 아, 괜찮아, 괜찮아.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그 모처럼 방송 한번 찍어봅니다. 개인 방송 하나 찍어봤는데요. 이렇게 나루예 어, 수건걸이 겸 뜰채, 요거 요 녀석 가지고 이제 실사용도 한번 해보고 요렇게 소개 영상을 올려드렸는데요. 예, 그러겠습니다. 앞으로도 음, 신제품들 또 개발도 하고 또 우리 마니아 분들께 이제 그런 어, 정보들도 좀 받고 피드백도 받아서 필요로 하시는 어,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잘 다듬어서 만들어서 어, 꾸준하게 제공 잘 할 수 있도록 저희 더 노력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본죽지기. 아, 다시 가요. 아, 첫 팀 너무 까다로워. 됐어요? 만세다. 요거는 인정이다. 만세. 퇴근. 퇴근이다. <laughs> 이쁜 떡붕어가 퇴근을 시켜주네요. <laughs> 아유, 깨끗하다. 올겨울에 재미나게 놀아보자. 요 녀석들아. 끝! <laughs>